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<laughs> 제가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후기를 못 올렸는데 그 사이에 제가 고양이를 구조를 했어요. <laughs> 아, 아파가지고 병원 다니고 치료한다고 영상을 더 못 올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근황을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생리 시-, 기간이긴 한데 생리 전에 올라오는 정도로 조금씩 올라왔고 원래는 하나도 안 올라왔었는데 요 근래 너무 피곤하고 잠도 못 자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조금 올라온 편입니다. 그 전에 매 조금 꾸준히 맞았을 때보다는 음, 좀 많이 건조하다는 느낌이 들고요. 너무 바빠서 사실 팩도 한 번도 못한 상태예요. 진짜 한 삼 개월 동안 미친 듯이 고양이 치료만 <laughs> 하고 좀 많이 케어를 못한 상태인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 진짜 피곤해 보이네요. 얼굴 이렇게 보니까. 감사합니다. 비니, 안녕하세요. 아니, 물지 말고.